자, 우리 한전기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프로입니다. 자, 한전기술 오늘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의 주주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자, 그냥 관심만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자, 영상을 끝까지, 자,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기회와 어떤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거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주분들은 당연히 끝까지 들으셔야 되는 거고요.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 많이 나오고요. 자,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래 대금, 자, 거래 대금이 지금 하루에 일조 이상이 터지고 있습니다. 한 종목에 하루에. 자, 무지막지하게 그냥 아예 그냥 시장에서 모든 관심을 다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장대 양봉 이틀 연속 보여주면서 드디어 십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자, 드디어 십만 원을 넘어섰고 최고가 기준으로 십만 칠천백 원을 찍었는데, 자, 지금 윗꼬리 아랫꼬리 이렇게 달리는 거 보면은 굉장히 힘싸움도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 이 시장에서의 가장 중요한, 가장 강력한 섹터, 주도 섹터가 뭡니까? 바로 원전 섹터죠. 자, 원전 섹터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원전 섹터 안에 있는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다 관심을 가지고 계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원전 섹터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모든 것을 다 공략을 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반드시 그 안에서 선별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다. 자, 선별 작업은 당연히 제가 매일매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영상을 다 찍어 드렸었습니다. 자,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면은 제가 채널에다가 올려드렸어요. 자, 제가 유월 십이일 날, 자, 유월 십이일 날, 자, 제가 찍은 종목 한전기술, 한전산업 같이 이렇게 찍어 드렸었는데, 자, 원전 오백조 시장 관련해가지고, 자, 이게 글씨가 지금 조금 해가지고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자, 이제 시작이다. 자, 이제 시작이고 시작 신호가 확실하게 떴다라고 분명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서 잠깐 클릭해가지고 보시면은요, 자, 여기에서
한전기술 분들한테 제공해드렸던 거는 자, 오월 십육일입니다.
자, 제가 오월 십육일에, 자, 오월 십육일에 여러분들한테 종가 베팅으로 드렸었던 거 다 인증해 드렸었습니다.
자,
자, 그렇게 십육일 날, 자, 종가 베팅으로 한전기술 이렇게 추천 근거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렸던 거 이렇게 딱 기록해 놨습니다.
오월 십
자, 기록해 놨고, 저는 항상 영상에서 자, 이런 식으로 인증해 드리는 것까지 딱 클릭해가지고 날짜 찍히는 거 정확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자, 이거는 스크린샷이나 포토샵이 아니라는 거, 자, 분명히 보여드립니다.
모든 것을 다 인증해드리고 있다. 자, 날짜 찍히는 거.
자, 이런 식으로 다 인증해 드렸습니다. 모든 걸 다 인증해 드렸고, 자, 오월 십육일 날, 자, 오월 십육일이 언제예요? 자, 이 날짜, 자, 이 날짜, 자, 요 캔들, 자, 요 캔들이 떴을 때가 오월 십육일이다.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종가 베팅을 이미 드렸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느 정도의 잔파동 이후에 급등을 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지난 금요일이 유월 십삼일 날 급등했고 그 전날 유월 십이일에 급등했죠. 자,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자, 유월 십이일 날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 당일날 자, 유월 십이일 종가 관심 종목으로 한전기술 한 번 더 나갔다라는 겁니다. 자, 이날 더 한 번 더 나갔고, 자, 마찬가지 이렇게 딱 클릭해가지고 날짜 찍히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스크린샷, 포토샵 조작 아니라는 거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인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 십이일 날 어느 정도 거래 대금이냐, 천이백억. 자, 천, 아, 천이백억이래. 일조 이천억. 일조 이천억의 거래 대금이 터졌다라는 거. 자, 이거는요, 자, 수급이 무지막지하게 들어왔다라는 얘기고, 만약에 이 종목이 이 상황에서 타점이다. 자, 기술적인 분석을 해봤을 때, 자, 기술적 분석을 해봤을 때 타점으로 자격이 있다. 자, 이렇게 판단이 되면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자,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기 때문에 무서워서 못 들어간다. 자, 일 차적으로, 그래서 일 차적으로 분할 매수를 하라는 거예요. 절대로 몰빵을 하는 게 아니라 일 차적으로 분할 매수를 한다. 자, 내려오면 더 산다라는 마인드로. 아시겠죠? 자, 이때 제가 종목을 찝어드린 이유가 다 있겠죠. 다 있는 겁니다. 자, 이게 보-, 어, 이제 핫핑크색, 자, 선들이 보이시죠? 자, 그때 다 종목을 분석을 해드린 겁니다. 자, 분석을 해드린 거고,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박스권으로 계속해서 박스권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자, 박스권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데 이 박스권 안에서 우리는 눌림목, 자, 눌림목에서 확실하게 돌파를 하는, 자, 추세 돌파를 하는 이런 구간부터 관심을 가졌다가 이 저항까지 먹는 그런 것을 우리가 노렸었는데, 이 오래된 수평 저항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자, 그것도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돌파를 해준다. 자, 요거는 무조건 맥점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연히 지금 이 종목이 어떤 섹터 안에 있느냐, 어떤 호재가 있느냐, 자, 요런 것도 당연히 같이 분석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원전 섹터 주도 섹터인 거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자, 어마어마하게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큰형님이 지금 쭉 끌고 올라가 주고 계시는데, 자, 한전기술 같은 이런 실적 잘 나오고 기본적으로 재무 탄탄한 기업들, 자, 요런 기업들이 안 따라간다라는 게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시작이다. 자, 이제 시작했다라고 그래서 아까 유월 십이일 날 그렇게 영상을 찍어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반드시 이 차트는 세력들이 만드는 거다. 자, 세력들이 만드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차트 분석을 한다라는 거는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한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반드시 차트 분석을 병행을 해야 된다. 올라가는 이 호재, 이 뉴스 뜨는 거, 자, 요걸로는 부족해요. 자, 엮이는 종목들 무지하게 많습니다. 자, 무지하게 많기 때문에 지금 딱 만들어져 있는 차트상으로 만들어져 있고 조만간에 급등을 할 거다라는 이 시그널을 보이는 차트를 반드시 선별해내고 발굴해내는 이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게 이런 거잖아요. 매일매일 종가 관심 종목으로 한 종목에서 두 종목씩 요런 차트 나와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재료 빵빵한 애들, 주도 섹터 안에 있는 종목들로 항상 한두 종목씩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지금 딱 보여드렸죠. 자, 지금이 시작점이라는 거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정보방 딱 들어오시면은 매일매일 한두 종목씩 받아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전기술 이 종목의 주주시다 라고 하면은 내가 확실하게 어떠한 목표가를 향해서 달려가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다음 타점, 다음 분할 매수를 할 이런 타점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제가 소통을 하고 제시를 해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시 후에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종목 어떤 재료가 있나요? 자, 이런 이슈가 떴죠. 자, 미국의 에스엠알 시장 확대에 대한 수혜 기대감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지금 한수원이 자, 캐나다에 개척단을 지금 파견을 했죠. 자, 북미 쪽에 원전 수출에 대한 판로를 뚫기 위해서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 자, 트럼프 대통령의 의지가 굉장히 강력하죠. 원전에 대한. 자, 기본적으로 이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 의지가 굉장히 강력하고, 그 다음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 에스엠알, 자, 이 에스엠알을 자, 공군기지, 자, 미 공군기지에 전력을 투입할 수 있는 수단으로 지금 마련을 하겠다라고 적극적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이 에스엠알에 대한 상용화 부분이 현실로 지금 시작이 되었다. 자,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원전 테마, 원전 섹터는 앞으로 십 년간, 자, 십 년간 호재를 누릴 것이다. 자, 이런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자, 근데 십 년 동안 이렇게 간다는 얘기가 아니죠. 반드시 이런 식으로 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눌림 구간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무릎 구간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공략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계좌를 무지막지하게 불릴 수 있는 이 기회의 장이 왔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 드리는 거, 제일 중요한 건 뭐다? 객관적으로. 자, 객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얼마에 가지고 있고, 자, 평단이죠. 자, 그 다음에 내가 어느 정도를 가지고 있는지 이거를 객관적으로 파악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뭘 파악해야 된다? 내 지금 상황, 지금 내 이 가격대, 그 다음에 내 이 비중이면은 어느 정도로 돈을 벌 수 있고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대응 전략을 미리미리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만약에 신규로 들어가고자 하시는 분들, 지금 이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내가 지금 이 종목이 객관적으로 어떠한 상황인지, 내가 어디에서 노릴 수 있는지, 내 포지션, 내 포지션으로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반드시 알고 미리미리, 자, 미리미리 들어가기 전에 대응 전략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계속 강조 드리는 거 뭐예요? 예측하지 마라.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뭐라고요? 자, 대응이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계속해서 제가 정보방에서 알려드리고 있고 맞춤 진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걸 잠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최근에 핫한 카카오 종목 있죠? 자, 카카오 종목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단 의뢰를 하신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매수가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비중이 있을 겁니다. 자, 이걸 알려주시면 지금 최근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고 최근에 모멘텀, 그 다음에 최근에 수급과 차트의 흐름을 자세하게 항상 최신화 시켜가지고 그때그때 작성해서 알려드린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자, 여러분들이 어떤 평단 그리고 비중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과 목표가를 자, 분할로 제시를 해드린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전문가 요약 코멘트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자, 이 정도로 자세하고 상세하게 진단, 맞춤 진단을 해드리는 무료 정보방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절대로 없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삼성전자, 자, 국민주, 국민대장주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은 상세하게 진단을 해드린다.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매일매일, 자, 매일매일 이렇게 진단 의뢰를 해주고 계시고 애용을 해주고 계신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 여러분들도 남들보다 빠르게, 자, 남들보다 더 많이 정보를 얻어 가시고, 자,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은 얼마든지 활용을 하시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게, 자, 주식이라는 게 결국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자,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데, 자, 내가 이 종목 호재 있는 거 알겠어. 자, 호재 있는 거 뻔히 알아. 자, 근데 이게 뉴스에서 다 좋다고 떠들고, 자, 이게 주도 섹터라고 떠드는데 내가 사는 종목들 그냥 쭉쭉쭉 다 가던가요? 자, 그렇지 않다. 주식시장은 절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돈을 잘 번다. 자, 기업이 돈을 잘 번다는데 무조건 쭉쭉 갑니까? 자, 절대 그렇지 않죠. 자, 결국에는 주식시장에서 돈을 버는 것은 결국에는 기술이다. 자, 돈을 버는 기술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차트 분석을 반드시 필연적으로 여러분들이 훈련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이거 할 시간이 없다, 너무 어렵다 라고 하시면은 차트를 확실하게 분석할 수 있는 사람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를 잊어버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차트는 무조건 세력들이 만드는 거다. 자, 세력들의 의도가 다 나와 있는 거고 급등하기 전에는 반드시 어떠한 낌새가 나타난다. 전체적인 낌새든 아니면 캔들 하나하나의 낌새든 어떠한 기준을 넘어서는 그런 시그널이 반드시 나오게 돼 있어요. 반드시. 아시겠죠? 반드시. 자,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배우시든지 아니면은 저한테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종목을 받아 가시든지 이렇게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떠한 매수 타점 혹은 매도 타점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은 항상 여러분들에게 최신으로 자, 대응에 대한 타점, 공략에 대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맞춤으로, 다 맞춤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향후에 대한 전망, 자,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찍어드리고 싶지만은 현실적으로 그럴 순 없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다 하지 못한 얘기들, 그리고 매일매일 나오는 새로운 정보들, 어떤 뉴스에 나오지 않는 미공개 정보들까지 항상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계속해서 소통하실 분들은 자, 이렇게 위에다가 제 개인 번호 다 올려드렸습니다. 자, 다 공개해드렸으니까 자, 이렇게 이이팔육에 삼사오오 번으로 한전기술, 자, 한전기술 네 글자 남겨주시거나 입장이라고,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이렇게 정보소통방 링크 순차적으로 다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내가 도움을 받아야겠다, 내가 좀 참고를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있다, 언제든지 저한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렇게 정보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대박 아이템 여러분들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아직도 안 받아 가신 분들은 반드시 이거 받아 가셔야 된다라는 거. 자, 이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자, 평생 동안 받으셔가지고 평생 동안 활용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게 내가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타이밍인지 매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인지 모르겠다, 이 종목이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반드시 이거 평생 동안 활용하셔가지고 그 고민 덜어내셔라 말씀을 드렸고, 자, 이거 실제로 있는 거다 말씀드렸죠. 자, 의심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자, 지금 바로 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딱 클릭해가지고 여러분들 스크린샷 이런 거 아닙니다. 자, 실제 있는 파일이다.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자, 수치를 집어넣으면은 여기에 바로바로 계산이 되게 나오는, 자, 이렇게 제가 수식을 다 이렇게 만들어 놨죠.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이거 만드는데. 자, 그래가지고 여기 여러분들도 자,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복잡한 거 하나도 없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설명서라고 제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실 수 있는지 자, 네이버 금융에 가셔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은 그냥 수치만 갖다가 대입만 하면 돼요. 아시겠죠? 수치만 대입만 하면은 바로바로 계산이 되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 반드시 여러분들이 평생 동안 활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파일이, 자, 제가 가지고 있는 파일이고요. 자, 적정 주가 계산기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방금 보신 거 이렇게 실행되는 거 여러분들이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와 이제 소통을 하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모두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들의 심리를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는 이 대박 적정 주가 계산기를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받으셔가지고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쭉 보시잖아요. 자, 끝까지 보시면은 뭔가 하나씩은, 자, 뭔가 하나 이상은 얻어 가셔야 돼요. 얻어 가셔야 된다고. 아시겠죠? 자, 이게 시간 낭비가 되면 안 된다고요. 이 소중한 시간이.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개를 얻고자 하시면은 저는 열 개를 퍼드린다. 여러분들이 의지를 보여주시면은, 자, 절대로 아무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계좌고 여러분들 돈이에요.
자, 결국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킬 수 있는 사람, 불릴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들 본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임감을 가지고 이 의지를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지, 그냥 아무 계획도 없이 그냥 감으로 매매한다? 그냥 남 따라 가지고 간다? 그냥 올라가는 것 같으니까 막 올라탄다? 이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들 계좌 순식간에 녹아듭니다. 자, 반드시 계획적으로 하셔라. 반드시 계획적으로 하시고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도움이 필요하다, 언제든지 저한테 노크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한전기술 혹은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제공을 해드리고, 만약에 내가 어플이 없다, 내가 이런 거 들어가는 거 귀찮다 라고 하시면은 문자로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반드시 의지를 갖고 계좌를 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자, 이렇게 제목 밑에 보시면은 자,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죠. 자, 설명란 밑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문자 신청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거 한 번만 딱 클릭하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한수원이 자, 캐나다에다가 시장 개척단을 파견했다. 자, 그래서 원전 기자재 수출을 위한 해외 판로를 지금 뚫으러 간 거죠. 자, 그래가지고 지금 에스엠알이나 자, 원전 해체 같은 경쟁력 있는 자, 국내 회사 열아홉 개가 갔습니다. 자, 열아홉 개가 갔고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 앞으로 계속해서 자, 계속해서 여기에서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지, 어떠한 계약을 체결을 했는지, 자, 그 다음에 어떤 계약의 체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뉴스로 나올 거라고. 계속해서. 자, 주식은 결국에는 어차피 기대감이에요. 자, 기대감으로 간다. 지금 당장 계약을 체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자, 뉴스, 찌라시를 어떻게 만드느냐. 자, 그게 관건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차트를 보고 자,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수급을 끌어당기는지, 자, 그리고 뉴스, 호재성 뉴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차트를 만들어 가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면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죠. 자, 미국의 에스엠알 설계 업체, 자, 오클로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자, 오클로가 자, 미국의 국방부로부터 자, 알래스카 공군기지, 아까 말씀드렸던 공군기지, 거기에 소형 원자로 설치 허가를 받았다라는 소식이 이 에스엠알 관련 테마주의 호재로 작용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 자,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하는 이 에스엠알 상용화 정책이 드디어 현실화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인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다. 계속해서 호재는 계속 나올 것이다. 그래서 밑에 이제 기사를 읽어보시면은 자, 뭐가 어떻게 했다, 뭐가 어, 뭘 어떻게 했다 구체적으로 자, 이렇게 기술을 해놨는데, 자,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참고 삼아서 그냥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핵심 요약. 자, 핵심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자, 키워드 중심으로 알고 계셔도 되고, 어떠한 요약, 줄거리, 자, 요런 것들만 알고 계시면 되고, 어떤 타이틀, 자, 기사 보시면은 자, 타이틀이라든지 어떤 부제, 자, 이런 것들만 보셔도 여러분들 무방합니다. 자, 결국 중요한 거는 차트상에서 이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차트를 만들어 가는지, 자, 요런 것들을 같이 분석을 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 자, 그리고 어떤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고 어떤 종류의 뉴스의 호재들이 뜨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핵심만 좀 요약을 해가지고 알면 되는 거니까, 자, 요런 부분들은 어차피 정보방에서 제가 계속해서 요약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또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주봉으로 좀 이렇게 좀 넓혀가지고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추세 저항 라인을 확실하게 돌파를 했다. 자, 유월부터 확실하게 돌파를 했고 여기 위로 올라갔는데, 자, 문제는 이제 저 위에 있는 최고점. 자, 이제 최고점이죠. 자, 마지막 저항. 자, 마지막, 자, 최종 보스. 자, 최종 보스까지 왔습니다. 자, 여기를 돌파를 해주느냐 마느냐 아주 중요한 지점에 와 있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지점에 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느 정도 좀 저항을 하면서 힘싸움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힘싸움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자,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라는 거. 자, 그 말은 뭐다? 반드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획적으로, 자, 미리미리 어떠한 대응 전략, 이런 상황이 나오면 나는 이렇게 대응해야지 미리미리 짜놓고 매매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 만약에 여기에서 이게 돌파를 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새로운 어떤 대시세 상승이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종목, 자, 지금 물이 들어왔죠. 자, 물이 들어왔을 때 노를 저어야 된다. 자, 모든 인생의 모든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기회는 자주 오지 않는다. 자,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그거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전이라는 섹터가 지금 기회고 그 안에 있는 어떤 일부 종목들, 일부 종목들이 기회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공략을 장기적으로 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마인드를 최대한 내가, 내가 이 종목에서 최대한으로 뽑아 먹을 수 있을 때까지 한번 뽑아 먹어 보겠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공격적으로 달려드세요. 자, 공격적으로 달려들라는 말이 뭐 몰빵하세요, 뭐 리스크 있는 투자하세요. 자, 이 얘기가 아니죠. 자, 그만큼 마인드를 강력하게, 자, 강력하게 가지시란 얘기고, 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정보, 자, 그 다음에 어떠한 기술적 분석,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계획을 해가지고 최대한 이 종목으로 뽕을 뽑아보자. 자, 이런 생각으로 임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뒤에서 무조건 무지막지하게 그냥 서포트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앞으로 쭉쭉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지가 있으신 분들, 자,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자, 제 개인 번호 이이팔육에 삼사오오 번으로 한전기술 혹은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우리 좋아요랑, 자, 좋아요, 자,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계시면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